과식 후 주의해야 할 위험한 습관들. 바로 눕기. 음식을 많이 먹은 뒤 곧바로 눕게 되면 음식물이 장에 고여 장운동이 둔화되고 위산이 역류해 역류성 식도염이나 장폐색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. 과격한 운동. 소화를 돕겠다고 곧장 달리기나 근력 운동을 하면 혈액이 소화기관 대신 근육 쪽으로 몰려 소화불량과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장에 가스가 차면 장, 꼬임장, 염전 위험도 증가합니다. 찬물, 탄산 음료 과다 섭취. 음식을 밀어내려는 의도로 차가운 음료나 탄산을 많이 마시면 오히려 장운동이 방해받아 더부룩함과 가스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과식 후 흡연. 흡연은 위식도의 괄약근을 느슨하게 해 위산 역류를 악화시키고 소화기계 전반에 부담을 줍니다. 소화를 돕는 올바른 습관. 식후에는 가벼운 산책 천 십오 분 정도 혈액순환과 장운동을 자연스럽게 도와줍니다. 적당한 따뜻한 물 섭취 위를 편안하게 하고 음식물이 잘 내려가도록 도움. 천천히 먹는 습관 애초에 과식을 예방하고 소화를 원활히 합니다. 결국 과식 후 무심코 하는 행동이 쌓이면 소화기 질환부터 수명 단축으로 이어질 수 있는 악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. 따뜻한 물 한 잔, 가벼운 산책 정도로만 소화를 돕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.